자, 육 번부터는 이제 문법이고요. 좋은 것이 있는데 enjoy가 있고 얘가 동사니까 동사 앞대가리는 전부 다 good things를 꾸며주겠죠. 근데 보기를 보니까 이제 enjoy가 있네요. enjoy는 즐기다 뿐만 아니라 영예 따위를 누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누려진 이런 뜻이겠죠. 피피가 들어가야겠고요. 오랫동안 누려왔던 좋은 것들은 쉽게 포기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보세요. 얘는 동사죠. 그치? 피피가 아니죠. 물론 have 피피는 썼지만은 이때 피피는 수동태의 피피가 아니잖아요. 그럼 목적어 있어야죠. 됐나요? Which were 주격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무조건 수일치 해야죠. thing에 s 붙었잖아. were이라고 써야죠. 자, have pp 썼죠. 얘는 동사죠. 동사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목적어 있어야겠죠. 그럼 정답 일 번이네. 얘는 피피죠. 그죠? 음. 그래서 육 번은 일 번이었습니다. 음? 자, 다음에 칠 번. 그러니까 요렇게 문제가 나오면 틀린 거부터 먼저 두 개 고르는 게 우선이에요. 알았죠? 요런 문제들은. 어, 세잔느는 그의 아내의 많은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라고 했고요. 보기를 보니까 일단 동사가 있네요. 보기를 보니까 동사가 있어요. 그럼 접속사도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 번은 날라가야 돼요. 접속사가 없잖아요. 됐나요? 자, 그럼 이 번 볼게요. None of 라는 얘기는 뭐야? 요렇게 해서 콤마가 있고 그리고 원래는 이런 거죠. None of them이겠죠. 맞나요? None of them. 그러면 none of them 그가 마쳤다니까 목적어가 앞으로 온 거야. 여기 있는 목적어가. 그치? 목적어가 얘죠. 그럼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야? 초상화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대명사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얘가 which로 바뀐 거죠. 이 번 틀린 데 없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이런 논리로 그냥 가면 돼요. Which he never finished any면 그 뒤에 숨어 있는 게 뭐야? Out of them이잖아. 원래 이런 말이 나와야 된다고. 얘가 초상화고. 맞나요? 그러니까 any가 대명사일 때는 out of를 안 쓰겠죠. any out of. 그치? 우리가 both 다음에 of를 쓰죠. Both of them이잖아. 그치? 이때 out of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대명사 뒤에 out of는 안 씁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고요. 봐도 이상하고. 얘도 none이니까 그 뒤에 out of, 뒤에 있는 전치사가 앞으로 간 거잖아요. 그치? 그럼 전치사 뒤로 빼면 되는 거야. Out of them. 이렇게 쓰죠. 얘도 뭐 대명사 다음에 out of 안 쓰잖아. 그치? 틀렸죠? 이렇게 해보면 돼요. 그는 결코 끝내지 못했던, 그가 결코 끝나, 끝내지 못했던 많은 그의 아내의 초상화를 그렸다는 내용이고 정답 이 번입니다. 자, 팔 번. More or less는 그냥 다소라는 뜻이야. 다소, 얼마간 뭐 이런 뜻이고요. 어. 다음에 어, 이거 또 나왔네요. So 다음에 as 다음에 too 다음에 how나 however 다음에 그냥 how만 쓰- how 다음에 명사를 쓸 때에는 어순이 달라지죠. 형용사, a 명사로 써야 되죠. 두 번째, 앞에 a가 있으니까 이 명사는 반드시 가산명사여야 되죠. 그러니까 so 다음에 형용사, 명사를 쓸 때 형, 그냥 명사는 못 써요. 수량 형용사는 쓸 수 있어. Many 복수명사, much 단수명사, few 복수명사, little 단수명사 이렇게 수량을 나타내는 명사, 어, 형용사 다음에는 쓸 수 있는데 그 외에는 그냥 명사를 쓰고 싶으면 형용사 a 명사로 써야 되는 거야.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이 번도 맞고요. 자, 그러면 지우고 다시 갑시다. 어, 필요 없는, 그러니까 문법은 무조건 뭐로 풀어야 돼요? 손으로 풀어야 되는 거예요. 눈으로 보면 안 돼요. 그럼 that이 이끄는 절이니까 아, 지우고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주어죠. 그치? 그러면 단수 취급해야죠. to부정사나 that절이 주어인 경우, 의문사 주어 동사, 뭐 이런 명사절이 주어인 경우에는 단수 취급해야 되잖아. S 붙여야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이거는 주의해야 돼요. what이 이끄는 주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what이 이끄는 것은 is도 쓸 수 있고 are도 쓸 수 있어요. 무조건 단수 취급 이러면 안 돼. 왜냐하면 what이라는 건 뭐예요? The thing which잖아. thing일 수도 있고 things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 여기서 봐봐. What is라면은 what은 단수죠. The thing이 the thing이니까. 맞죠? 만약에 what 다음에 was가 나오면 얘는 the things가 되는 거야. The things which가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what이 주어인 경우에는 뒤에서 수일치하는 게 정석이야. 명사가 나온 경우. 그러니까 뒤에 to부정사나 뭐 that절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단수 취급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 수일치하는 게 예를 들어서 what we need, what we need is야 are야 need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동격이니까 명사 동격이면 수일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수일치해야 되는 거야. 봤어야 되는 거야. 그치? 물론 이렇게까지 어렵게는 안 내지만 그러니까 what이면 무조건 단수 취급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좀 버리라고요. 다음에 surprising 맨날 나오는 거죠? 자, 보세요. 이거 갖고 이제 지금 마무리하는 거니까 좀 설명을 해줄게. 잘 봐. 이 감정 분사는 유발시키면, 유발시키면 ing 쓰고요. 느끼면 pp 쓰는 거야. 그러면 사물 주어는 느낄 수가, 사물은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ing 쓰는 거야. 그러면 얘는 he is interested. 다 되죠. 사람 주어면 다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지겹잖아. 피곤하잖아. 느끼죠? 근데 내가 너희들을 boring하게 만드는 거잖아. Tiring하게 만드는 거잖아. 사람이면 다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사물 주어만 나옵니다. 이해 가요? 사람 주어면 반드시 해석해야 돼. 주어가 유발시키는 건지 느끼는 건지. 그래서 사람 주어일 때는 잘 못 내요.
됐습니까? 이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자, 이거 볼게요. It is that. It is that. 그럼 가주어, 진주어죠. 여기에 타동사가 들어간다면, 타동사가 들어간다면 무조건 피피 써야겠죠. 그치? 그런데 it is 다음에 that이 나오는데 타동사야. 그런데 이 타동사가 감정을 나타내는 타동사라면, 타동사가 들어가야 된다면, 물론 이제 is가 동사니까 타동사가 분사로 들어가겠죠. 근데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로 들어가게 된다면 무조건 ing 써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it is surprising that, that 이하는 놀랍다. surprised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감정 분사일 경우에는. 이게 중요해요. It is surprised that 쓰면 안 됩니다. 왜? it은 가주어지만 그러면 that절을 받는 거잖아. that절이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잖아. 사람은 아니잖아요. 느낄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ing 써야 된다는 얘기야. 요거 하나 주의하세요. 알았죠? 응. 뭐 감정분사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 분사 배우기 시작하면서부터 지겹게 학교 시험 문제에서 나온 거라서 어, 다 알 거고. 그러니까 that절이 주어면 that절은 사람은 아닐 거 아니야. 그쵸? that절은 사람은 아니니까 무조건 ing 써야 된다고. 뒤에 목적어 유무 없이. 왜 목적어가 없어요? 아, 자동사로 쓰였겠지. 그치? 어. 자, 구 번. 음. 올리고. 자, the warmer. 더 더웠대. 천구백팔십팔 년 더 더웠던 여름은 allow, 허락했습니다. 그치? allow 보면 일단 뭐가 생각나요? A to부정사 찾아가야죠. 그죠? A가 뭐 하도록. 맞습니까? 그래서 어, 댕기어를 운반하는 댕기어를 운반하는 얘가 얘가 이 종이 능동으로 운반하고 있잖아요. 그치? 자, 여기서 봐봐.
명사 앞에 ing나 피피는 동사의 성질이 없어요. 얘가 능동이면 ing, 얘가 수동이면 pp. 이렇게 풀 수가 없다고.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왜? 명사 앞에 ing나 피피는 동사의 성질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다 형용사로 굳어진 단어야. 됐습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자동사일 경우에는 ing 형태가 많고 항상 그런 것도 아니에요. 타동사인 경우에는 피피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아, 이 형용사로 굳어질 때 능동 수동으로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동사의 성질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명사 뒤에 ing나 피피는 주격 관계대명사 축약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야. 명사, 관계대명사, 동사. 얘는 명사, 관계대명사, is pp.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지워지면서 동사에 ing 붙인 거고, 지워지면서 being인데 being이 생략된 거고. 그러니까 얘는 동사의 성질이 있죠. 그래서 뒤에 ing나 피피를 쓸 때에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해석을 해야 돼. 근데 해석이 잘 안 되면 목적어의 유무로만 판단해도 됩니다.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목적어가 없겠죠. 물론 사형식, 오형식 동사가 아니라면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야. 수동 형태는. 그래서 목적어의 유무로만 판단해도 쉽습니다. 여기 ing 있잖아. 명사가 나오고 ing 나오면 뒤에 목적어 있으면 그냥 ing 무조건 맞다. 오형식 동사 뭐 call이라든지 consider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맞다 이러면 돼요. 자, 아무튼 그러면 얘가 목적어고 allow가 나왔고 그럼 얘가 목적격 보어잖아요. allow to부정사 용법이니까 to migrate라고 써야겠네요. 그쵸? 어. 그래서 모기들로 하여금 삼천 피트에서 오천오백 피트까지 멕시코에 있는 산의 경사지 위로 모기를 이주하게 했다. 뭐 이런 뜻이고요. 자, 다음 십 번. 자, 이거는 뭐냐? 하루에 몇 번, 여러 번 나는 깨달았다. How 이하를 깨달았다. 얼마나 많이 나의 내적인 삶과 외적인 삶이 나의 동료의 labor, 노고 위에 건설되었는가.
그것이 죽어 있건 살아 있건 상관없이. 콤마, 이때 콤마는 삽입이 콤마죠. 그치? 삽입이 콤마예요. 그러니까 광, 여기 that이 나왔는데 어, that 앞에 콤마 있으니까 무조건 틀렸다 이러면 안 돼. 앞에 콤마 있으면 얘는 삽입의 콤마야. That 앞에 콤마 없는 거야. 음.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병렬 구조죠. 일 번, 이 번 병렬 구조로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 how가 뒤에 뭐 이렇게 있으면 형용사나 부사를 앞으로 끌고 나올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형용사를 쓸 거냐 부사를 쓸 거냐는 제자리에 집어넣고 판단하면 되겠죠. Honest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요? Honest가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 자, 일단 해석해 볼게요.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내가 받은 만큼, 내가 받은 만큼, 그만큼 in return, 되돌려주기 위해서 내 스스로 얼마나 진지하게 써야 하는가를 깨닫는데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뭐 깨닫는다라는 거고. 자, 그러면 earnest, 얼마나 진지하게 exert 했는가잖아. 그러면 exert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동사를 수식하는 건 뭐야? 부사죠. 뒤에 내가 여기 형광펜 칠해 볼게요. 여기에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치? 그러면 부사 써야 되니까 earnestly 삼 번이 틀렸네요. 자, 십일 번. 십일 번도 문법이죠. 자, 틀린 거 고르는 거예요. 다 올려놓고 가볼까? 어이구, 길어라. 일 번. That 이하의 생명체를 보아라. That 이하는 어떤 생명체냐? Where 이하, where 이하한, 그러니까 중력이 물에서처럼 그렇게 매우 중요하지 않은 곳에서의 진화한 생명체를 보아라. 여기에서 as in 밑줄 거 보세요. 뭐뭐에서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읽으면 돼요. 뭐 우리 as for도 잘 나오죠. as for 하면은 무엇에 관해서는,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자, 우리, 우리 어, 부모의 삶이, 삶이 우리에게, 어, 보자마자 틀렸네요. 이거 to 써야 돼요. To 써야 됩니다. 자, suggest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suggest. 우리 suggest가 나오면 세 가지가 생각이 나야 돼요. 첫째, suggest that 요렇게 나오고 나서요. 주어 다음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을 쓸 거냐, 아니면 시제를 가진 동사를 쓸 거냐. 시제를 가졌다라는 얘기는 뭐야? 미래면 will 동사 원형, 현재면은 뭐 어, 동사 원형에 s를 붙일 수도 있고, 과거면 ed 붙일 수도 있고. 그치? 그러니까 미래, 현재, 과거. 이게 시제죠? 이렇게 쓸 수 있냐? 그러니까 should를 쓸 거냐, will을 쓸 거냐도 되게 중요해요. 어려운 문제로 나오겠지만. 그러면 suggest가 뜻이 아주 골치 아파요. 제안하다라는 뜻일 때에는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을 쓰죠. 그런데 시사하다, 암시하다, 보여주다일 때는 제안하는 게 아니잖아. 됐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해석을 해야 돼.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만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을 써야 되죠. 이렇게 나오는 게 suggest뿐만 아니라 insist도 잘 나오죠. suggest하고 insist가 반드시 해석을 해야 돼. 됐나요? 자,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사물이 제안할 수 있어요? 리서치가 제안할 수 있어? 레포트가 제안할 수 있어요? 아, 레포트가 뭘 제안을 해요? 뭔가 보여주고 암시하는 거죠. 시사하고. 그래서 사람이 주어가 아니면 제안하다라는 뜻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주어로 판단하면 돼요. 그쵸? 물론 주어가 사람일 때에도 사물이면 무조건 제안하다라는 뜻은 아니야. 그러니까 시제를 가진 동사를 써야 되지만 사람이어도 상황에 따라서 사실을 얘기할 수도 있고 해야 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해석해야 됩니다. 사람 주어일 때는 무조건 해석. 사물 주어면 무조건 시제를 가진 동사를 써야 되는 거야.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이 절대 아니야. 두 번째, suggest가 삼형식으로 쓰, 쓰였을 때 동사를 목적어로 받으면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습니다. 동명사 목적어.
자, 세 번째가 중요해요. 세 번째, suggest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사형식으로 써도 안 되고 오형식으로 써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suggest 다음에 지금 그러니까 어, somebody 누구누구에게 that 이하를 제안하다. 그럼 얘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잖아. 이거 사형식이잖아. 이렇게 못 쓴다고. 그래서 여기 to가 들어가야 돼요. 전명구로 만들어줘야 돼. 오형식으로도 못 쓰죠. Suggest, somebody, to 부정사 뭐 이렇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 해서 이렇게 이렇게도 안 됩니다. 이해가죠? 어. 그래서 무조건 삼형식 동사다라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가 뭐예요? Explain이죠. Explain. 그쵸? 그는 explain, 설명했다. 나에게 그의 situation, 상황. 틀렸죠? 여기 to 써야 돼요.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입니다. Explain. 물론 이렇게 쓰면, 근데 이렇게 잘 안 쓰죠. 그쵸? 그래서 원래는 his situation to me 이렇게 써야 맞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suggest. 딱 보자마자 문법 문제에서 워낙 많이 나온 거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suggest 했을 때 지금 필기한 게 바로 생각이 안 나면 못 풀어요. 문법 문제는. 알았죠? 어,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틀렸습니다. 다음은 논리죠.